여기 풀장 좋은가 봐. 파도 이벤트도 있나 봐.
파도 이벤트인 건가?
그런가? 이벤트인가?
그런데 너무 바람이 부는데 얼마나 크길래 그럴까? 아, 바람이 부니까 파도가 막 커지는 건가?
뭐지?
너무 젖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미쿠 이미 풍덩 지금 다 헤드셋도 끼고 <laughs> 들어갔긴 한데.
부리부리 치기 좋은 파도야. 나타나라!
짱구는 기대하는 거 아니야? 이거 파도 이벤트면 좋겠네.
어머!
아, 뭐야 이게! 야, 얘들아! 뭐야?
어떡해.
이거 헉! 수영장에 아이들이 빠진 것 같은데 구해줘야. 어머, 맞네, 맞네. 구해줘야 되는 거 맞나 봐? 어떻게 해야 되지? 얘들아, 구해줄게!
얘들아!
어떻게 구하죠?
얘들아, 일로 와. 얘들아, 일로 와.
뭐야? 아, 구해진다! <laughs> 구해진다.
구해줘, 구해줘! 들고 나와!
구해줘! 귀엽게 구해줘!
짱구야!
오케이! 미쿠 구했어!
짱구야!
아이고야.
오케이!
아이고야, 아이고야. 병원으로 이송하자. 아이고, 근데 이거 물이 왜 이래? 무서워.
물 색깔이 왜 빨개졌지?
그니까 뭔가 좀 소름 끼치는데요? 괜찮은 거겠지? 어쨌든 수영장으로, 아, 수영장이래.
괜찮은 거 지겠지?
병원으로 이송해야 돼. 지금 물 먹었을지도 몰라.
병원으로 가자.
빨리 이송해.
여기 있다. 여기 바로 앞에 있다.
다행히 바로 앞에 병원 있거든요? 여기 데려가면 되겠지? 의사 선생님!
저기요! 위험해요!
선생님! 저희 lifeguard 왔습니다. 애들 데리고.
위급해요! 위급해요!
위급 환자입니다. 뭐야? 색상 있는데? 이거 이제
왠지 색깔에 맞춰 눕혀야 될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뽀로로 눕혔고요. 여기가 누워 있는 거 웃기다.
어.
<laughs> 미쿠?
<laughs>
오케이, 됐다.
이게 짱구인가?
오케이. 얘들아 괜찮니?
휴.
휴. 선생님? 의사 선생님이다.
선생님이다.
물에 빠진 아이들이라고요? 네네, 선생님.
네.
애들이 파도에 휩쓸려서 이상한 빨간 물에 휩싸였어요.
저
제가 온 지 오늘 하루 돼서 좀 무섭네요.
어.
네? 대신 저희 간호사를 불러드릴게요. 허허허. 뭐야?
네?
의사 선생님?
아니, 선생님. 어?
뭐야?
와, 뭐야!
잠깐만, 이거 번져버니?
본조보니가 왜 간호사지?
뭔 소리야? 설마. 어? 아, 뭐야, 문 잠겼어!
뭐야!
아이들을 구하고 싶다면 <gasps> 약을 제조하세요. 뭐야, 간호사 선생님?
어!
아, 좀 무서워. 간호사 선생님이 좀 무서운 것 같아.
엄청난 화나신 것 같아.
간호사가 좀 무서워 보인다. 빨리 제조해보자. 뭐야? 의사 선생님 어디 가고? 무서운 간호사가 나타나서.
무서워, 무서워. 뭐야?
뭐야?
뭐가 나온다.
뭐야? 이게 뭐야? 청록 하양.
하얀. 빨강, 노랑.
뭐야? 이거 외워야 되는 건가요? 청록 하양 빨강 노랑 뭐야?
뭐지? 조합을 해야 되나?
그니까. 상자 안에 물약이 있어. 이걸로 정받는 건가?
그런가 봐.
잠깐만, 근데 나 앞에 못 봤어.
하얀, 노랑.
근데 앞에. 다시 못 하나? 다시 선생님 안 해주시나요?
아야!
아야, 아파. 선생님이 어떻게 했어? 알려준다, 알려준다. 검은색, 파란색, 녹색, 핑크색,
컴파? 컴파 놓고.
초록, 하양, 빨강, 노랑. 이게 근데 보니까 순서가 두 개씩 분할된 것 같지 않아?
바뀌었다. 어어어.
검은 파랑부터 일단 해볼까요? 두 개씩 나눠져 있는 것 아닌가? 한꺼번에 해야 되나? 어! 헉! 됐어. 와, 신기해.
오!
뽀로로 치료약이 완성됐어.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이거 주면 되나 뽀로로?
오, 나왔다!
좋아. 뽀로로 정신이 들었어. 괜찮니? 물 먹은 거 다 토해. 안 먹었나 봐요?
괜찮아? 안 먹었나 봐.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 그 다음 거 뭐였지? 아, 그거 다시 봐.
네, 빨강 노랑?
<laughs> 빨강 노랑? 누구지? 해봐봐. 우와! 앙코가 만든 요거 어떤 거죠? 누구 거죠?
짱구 치료약이래요.
아, 그 짱구 옷이랑 똑같네.
한번 줘볼까?
색상이.
오!
오케이. 짱구도 정신 잘 든 것 같고요. 좋아, 좋아. 이대로 가는 거야.
이거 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앙코 한 번 더 가까이 저기 가서 한번 번조보니 선생님한테 말 좀 걸어볼까?
나 힘내볼게.
<laughs> 화이팅!
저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아야, 아야.
아, 선생님! 그냥은 안 알려주셔! 아니. <laughs> 한 번 더 확인해볼게요.
<laughs>
마지막 확실히 하기 위해서.
파?
이건 했었고. 아, 맞다.
표본?
녹색 핑크. 청록 흰색. 맞네, 맞네.
아.
오호. 좋아, 좋아.
좋았어.
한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미쿠. 됐고요.
우와!
미쿠 치료야.
되게 예쁘다.
한번 줘볼까?
아, 괜찮니?
오호! 미쿠야 괜찮아? 몸은 어때? 좋아 보여, 좋아 보여. 그 다음 마지막.
괜찮나 봐, 괜찮나 봐.
마지막 제조해주세요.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야!
오케이! 오, 색깔 너무 예쁘다.
우와, 색깔이 희한하게 생겼다.
롱레그 치료야. 한번 볼게요.
괜찮니?
번조보니 선생님도 괜찮아지신 것 같은데? 모두 잘 치료됐습니다. <gasps> 됐다, 됐다!
다행이야.
휴. 우리 잘릴 뻔했네. 휴. <laughs> 애들 괜찮지?
큰일 날 뻔했어. 와, 이제 시원하다. 다시 이용하러 가자.
그래, 다시 이제 시원하게 이용해. 우리가 계속 지켜보고 있을게, 얘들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런가? 나는 좀 몸이... 어?
몸이 안 좋은가?
헉, 우리 치료약이 더 필요하니? 기계 안에 뭔가 들어간 것 같아. 미쿠 몸 안에 물 들어갔나?
물 들어갔나?
기계는 물이 안 맞는데? 어?
이거 몸이 검게 변하는 것 같은데?
헉! 잠깐만! 마미롱레그!
눈이 왜 저래?
눈이 왜 그래? 마미! 아니, 베이비! 뭐야?
애들이 다 이상해졌어.
얘들아! 너희들도!
헉! 뭔 소리야? 얘들아?
으르렁거리는데?
얘들아!
얘들아!
뭐야?
어? 뭐야?
어?
에?
1일 알바를 모두 잘 끝냈어. 뭐야? 여기 수영장 물 색 다시 돌아왔어.
다시 돌아왔어. 뭐야?
그리고 왜 우리 강제로 보내줬지?
뭘 꿈을 꿨나?
일단 월급은 들어왔거든요?
아니 나 여기서 빨리 나갈까? 아,
뭐지? 장난감 수영장의 비밀이란 책을 근데 줬어.
나 무서워.
뭐야, 이거 뭔가 비밀 있는 것 같아. 한번 읽어보자. 수영장은 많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최고의 수영장이다. 어? 하지만 이상하게 아이들이 종종 물속으로 사라지곤 한다고 한다. 헉!
에?
근데 우리가 다행히 구했어. 그치?
맞아, 맞아.
우리 역할이었고. 그리고 사장님의 인형 컬렉션은 매달 매우 많이 늘어난다고 한다. 뭐야? 인형 컬렉션이 뭐야? 헉, 잠깐만.
나 약간 의심가 사장님.
인형 전시장.
그치, 이 인형들이 다.
혹시 아이들의... 잠깐만, 저거 뭐야? 헉!
아니, 나 야!
앙코 이거 봐봐!
뭐야 이게 뭐야! 야! 아, 내가 뭘 본 거야!
아니, 아니겠지? 아니겠지?
문 닫아, 문 닫아!
아니, 우리가 아니겠죠, 여러분들?
아이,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무서워! 어떻게 된 거야, 여러분들? 과연 수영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 여러분들?
<laughs>
알 수가 없네요. 덜덜덜. 오늘도 너무 무서운 알바였다. 우리도 만약에 못했으면 저렇게 되는 건가?
그런가 봐. 실수하면은 인형 만들어 버리려고 그랬나 봐.
어떻게 된지 알 수는 없죠, 여러분. 어쨌든 잘 구해내고 다 돌아왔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소름이 돋아.
그러니까 그 사장님의 진실은 도대체 뭘까?
잠깐만, 인형 전시장 처음에 혹시 봤을 때 저 인형 없었나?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맞아, 없었어.
없었어? 헉!
없었던 것 같아.
시청자 여러분들은 한번 보시고 과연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셨.
어, 뭐야, 소름 돋아.
오, 소름!
나 여기 다시 안 와.
<laughs> 어린이들이 좋아한다는 장난감 수영장이었고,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저희 역시 고액 알바는 흔한 알바는 아닌 것 같아. 열심히 이제 다른 <laughs> 곳으로 가야겠어요, 여러분들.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다음 편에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해요.
좋아요.
안녕.
안녕.
안녕.